가수 영탁의 내 삶의 이유 있음은 무대가 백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영탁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영탁의 불쑥티비에는 미스터트롯 결승전 인생곡 내 삶의 이유 있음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내 삶의 이유 있음은을 열창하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가창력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유월 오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이 무대는 영탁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영탁의 불쑥티비에서 감상할 수 있다. 영탁의 불쑥티비에서는 영탁의 레전드 무대, 그의 스케줄 비하인드 등 다양한 콘텐츠들을 만나볼 수 있다.